오케이, 도영이 사이 들어오고. 오케이. 자, 우리
야, 김준현 좀만 왼쪽 가.
웜업을 할 건데 코치님이 삐 하면은 맞춰서 50% 저기 라인 찍고 다시 돌아오는 거야. 알겠지?
네.
준비.
아니, 나 뛰어야겠다. 몇이야? 맞춰서 뛰어, 나 맞춰서 뛰어. 나 맞춰서 뛰어.
자, 오케이. 코치님이 아까 뭐라고 그랬지? 맞춰서 뛰라고 했죠? 자, 맞춰서 뛸 때까지 계속합니다. 준비.
나 맞춰, 나 맞춰.
자, 오케이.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걱정하지 마. 오, 일찍 써.
오케이, 한 번 더.
네.
너무 빨리 안 뛰어도 돼. 천천히 뛰어도 되니까.
아.
오케이. 자, 여러분, 우리가 공 맞춰서 뛰어왔잖아요. 자, 해보니까 맞춰서 잘 뛰지?
네.
팀은 이렇게 맞아야 돼, 항상. 이게 팀인 거야. 알겠지?
네.
우리가 만약에 팀이 되지 않았다면 또 우왕좌왕 막 뛰었겠지? 우리가 방금 했던 것처럼 항상 우리는 같이 움직이고 같이 뛰어야 돼. 알겠지?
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코치님이 하면은 천천히 가. 천천히 맞춰서 가다가 코치님이 하면 돌아가지고 빨리 여기로 전속력으로 오는 거야.
혼자
그때는 안 맞춰서 와도 돼. 알겠지?
갈 때는 찍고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까지 갈 때 코치님 도중에 삑 불 거야. 그러면 그때 빨리 턴해가지고 근데 자기 몸에 70%만.
그럼 여기 찍고 올 때는
너무 무리하지 마. 알겠지?
천천히 뛰어, 나 맞춰.
걸려.
저기 찍고 올 때는 그럼 저기로 가요.
왜?
맞춰요.
어?
처음에 여기 찍고 올 때는 저기 가요.
아니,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올 때 있지. 천천히 오지. 오다가 하면은 턴하고 그냥 저쪽으로 가라고.
찍고 오는 게 아니라
찍고 오는 게 아니라고. 여기서 여기 가기 전에 코치님이 도중에 분다고.
그때 뛰라고.
준비.
맞춰.
그렇지. 근데 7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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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만 자기의 몸에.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천천히 걸어. 천천히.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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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뭐야, 이승민. 불지도 않았는데. 오케이. 좋아요. 자, 우리 인원이 좀 많으니까 태양이부터 유준이는 벽으로 붙으세요.
일단 달리기.
그리고 너네 여기 걸려.
정민이 나보다.
오케이. 자, 코치님이 하면은 뒷다리 엉덩이 차면서 왔다가 삑 하면은 돌아가는 거야.
걸려.
스프린트 70%만. 여기서 100% 쏟아내면 안 돼.
여기 갈 때 나도 여기 나 맞추라니까 줘. 나도 지금 얼마?
그렇지. 오케이, good. 자, 그냥 먼저 얘 먼저 뛰면 얘 먼저 뛰라 해. 저쪽에서 어차피 여기까지 오는 거야.
야, 했던 애들 빠져.
자, 했던 애들 빠지고. 자, 준비.
했던 애들 빼려.
뒷다리 엉덩이 차면서.
성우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오케이. 자, 맨 앞으로 다시 나오고. 자, 이번엔 무릎 100까지 올릴 거야. 무릎 100까지 올리고, 100까지 올리고.
올 때는 돼. 나도 아, 맞춰.
아, 얘네 왜 붙어서 와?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좀 넓게 서, 두 번째도. 자, 무릎 100까지 올려서.
괜찮아, 뒤로 와. 뒤로 와.
가, 가, 가!
야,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거 보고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갔다가 삑 하면은 돌아오는 거야.
어제 백화도 틀려버린 것 같아요.
자, 준비.
아, 가지 말라고 김주원 먼저.
그렇지, 오케이.
이거
김주원, 집 갈래? 밀지 마, 애들 다쳐. 자, 준비. 지금 경쟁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자, 힘을 하나 알려주면은, 자, 이쪽 이제 보고 할 건데 잘 봐. 내가 하다가 힘을 빡 주면은 내가 다음 동작 힘들어. 힘 빼고, 힘 빼고 쭉 나간다고 생각해야지. 이걸 힘 빡 주고 이걸 힘 주면 안 돼. 했다가 딛고 이때 스프링처럼 튀어나가는 거야. 알겠지?
내가 심판해.
자, 갑자기 빡 못 가. 우리 신체 구조상 그게 안 돼. 자, 준비. 좀 뒤로 와. 니네들. 사이드 스텝. 그렇지. 오케이. 준비. 아, 근데 너무 무리하고 있어. 70%라 했잖아.
내가 너가 빨리 나와. 얘가 더 상관없어.
오케이. 자,
태양이 얼굴 잘
자, 우리 전부 다 가운데로 가 있어.
아, 볼 돌리기. 볼 돌리기. 아, 볼 돌리기.
들어가라. 아니, 일단 서봐. 딱 서봐.
보이게 잘 당당해.
태양이 이쪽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길래?
발락 지질라. 아니요. 오케이. 왜 이렇게 커?
저 혼자 세 개 잘라. 아, 우리 팀에는 재현이? 성우. 아, 김민규랑 김재현 무조건 붙는다. 나 성우. 재현이랑 김재현.
태양이 일로 와.
성우 패스 잘하는.
민결이 일로 와. 너네 둘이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응, 괜찮아.
빨리.
코치님 성우 여기로 오래요. 일단 한 명만 서 있어. 아, 엄청 많다. 일로 와.
김성호.
오, 아, 내가 말했잖아.
그 다음에 이준찬 일로 와. 그 다음에
너나 봐. 나쁜 재현이 좀. 여기는 재현이.
유진이 일로 와.
그치? 그다음 재현이.
재현이 일로 와.
재현이가 그치?
그 다음에
맨 뒤로 가.
지욱이 일로 와.
주자 조용해라.
바꿔. 그 다음에
조용. 승민이, 수민이, 재현이. 둘 다 우리 팀.
승민이 일로 가고
조용히 해. 가위바위보. 어?
도현이 일로 와.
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한다고 했죠?
오케이.
패스게임 한다고 했죠? 굉장히 간단해. 코칭 갈 필요.
시원해.
조용해.
아니, 에.
간단해. 10개 돌리면 끝이야.
그래.
10개만 돌리면 돼.
몇 개 돌리고 싶긴.
아니, 10개 돌리면은 그 팀 벌칙이 이제, 그러니까 벌칙이 하나 생기는 거야. 이해 갔지?
재현이 벌칙 뭐예요?
벌칙 뭐겠어?
찌꺼기.
당연히 찍고 오는 거지.
찌꺼기. 찌꺼기.
근데 그러니까 오늘 벌칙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기 5이고 여기 6이죠.
아.
6명이 만약에 벌칙을 당해. 그러면은 5명을 골라야 돼. 그럼 누구만 살아남은 거야? 1등만 살아남고 이 5명 중에서 또 4명을 또 뽑을 거야. 4명 중에 3명 뽑을 거고, 3명 중에 2명 뽑을 거고, 2명 중에 1명을 뽑을 거야.
어? 나 벌칙 하고 싶다.
이 한 명은 또 뽑을 거야. 그러니까 이 제일 꼴찌, 제일 느린 애는 그냥 오늘 죽어라 뛰는 거야. 알겠지? 자, 너희는 4명 골랐다, 3명 골랐다 이렇게 할 거고, 알겠지?
아, 나 이 새끼 내 새끼 유찬이 맨날 1등인데.
자, 이해 갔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전부 다 각자 자리로 이동하자.
나 망했는데. 각자 자리.
재현아,
솔직히 따지면 여기 근데 이거 다 뭐야?
어?
뭐?
코치님 줘. 자, 저기 페널티 박스는 이제 허용이 돼. 그러니까 저기는 그물 라인까지야.
9개 아니야? 20개.
근데 여기는 여기까지야. 이해 갔지?
여기 넘어가도 돼요?
여기 들어오면 안 돼. 거기 넘어가도 된다고. 그러니까 벽까지라고, 벽.
어디냐? 여기다.
자, 벽 닿으면 아웃이고, 벽 닿으면 무조건 아웃이고, 아웃되면은 코치님.
괜찮아. 꺼져. 아, 나빠. 아니, 나빠.
아니, 됐어, 됐어. 그 정도면 됐어.
9개.
아웃되면 코치님이 시작할 거야. 알겠지? 자, 준비.
헤이! 헤이!
하나, 둘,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헤이!
오케이. 자리 잡았어?
아니,
자, 우리가 쉽게 생각해.
제가 너무 안 야.
삼각형 내지 또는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준찬이 가운데로 와.
야. 아니야, 우리 들어가라고.
준찬이 아니야, 코치 말 들어.
김정이.
준찬이 가운데 있어. 그리고 승민아, 승민아 더 당겨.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오케이, 됐어.
기다려.
이제 도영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도영이 더 들어가. 오케이. 김민, 오케이. 자, 이러면 뭐가 돼?
다음.
삼각형 되고 또는 저기는 다이아몬드가 되죠? 그러니까 항상 이런 식으로 삼각형 내지 다이아몬드를 만들어놔야 돼. 그냥 무작정 움직이지 말고. 너희는 어떻게 할 건데?
수비서? 아, 제가 좀 가운데가 없는데. 내려가.
가운데 누가 할 거야?
너무 내려가.
성우아, 성우아, 성우아. 오케이, 이제 삼각형 만들어줬고 또 삼각형 만들어줬고. 오케이, 잘했어.
유진아 붙어. 거기 오지 말고.
자, 준비. 플레이. 플레이. 계속해.
하나.
오케이.
아, 계속해.
계속 안 세지?
나.
오케이. 헤이, 헤이, 패스, 패스, 패스. 헤이.
선생님, 안 따라온다고.
뭐하냐? 계속 시간 파괴하고 싶으면 해, 그렇게. 자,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아우.
플레이, 플레이. 하나, 둘, 셋. 예, 고개 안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둘. 넓게 얘들아, 넓게 이동하라 했자. 오케이. 자, 우리 팀이 볼 잡았다고 내가 주변에 접근하면 안 돼. 김주원이 제일 못한 게 뭐야? 자리로 이동하는 게 안 되지. 얘가 볼 잡았으면 넌 넓혀야지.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헤이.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자, 코치님 볼 주고. 자, 저번에도 코치님이 설명을 한번 했지만은 우리가 볼 맞기 전에 뭘 하라고 했죠?
주변
주변 상황 체크하라고 했죠? 고개를 돌렸다가 아, 쟤 저기 있네. 나 볼 받으면 쟤 바로 줘야지 하고 열어가지고 바로 줄 수 있게끔 해야 돼. 알겠지? 자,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봐봐, 김주원이 어디 있어야 될지를 모르잖아. 주원아, 코치님 볼 줄까? 이때 가지고 있어.
찬이 너 여기 왜?
재현이 일로 와. 재현이 일로 와. 재현이 일로 와. 여기 민결 당겨. 이랬었잖아. 그럼 너는 어디 받아야 돼?
여기.
아니지, 아니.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게 뒷공간으로 뛰었었어야지. 만약에 뛰어봐. 뛰어봐. 김민결 따라가. 공간 생기잖아. 아니, 오지마. 오지마. 올라가, 올라가. 따라가. 그럼 너 양도율이 치고 들어가도 되고 임성우가 당겨도 되고 이런 식으로 공간을 너희가 만들어야 돼. 이거 어려운 거야. 헤이 볼. 헤이 볼, 볼.
아니,
자, 너네가 수비 대충 하는 애들이 아니니까 당연히 10개 안 돌려질 거야. 근데 너 돌려보라고 하는 거야. 준비. 하나, 둘, 오케이, 헤이, 준비. 하나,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넷, 오케이. 자, 플레이, 플레이. 다섯, 오케이. 헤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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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오케이, 하나, 하나, 오케이, good. 봐봐, 몰리잖아, 몰리잖아. 왜 몰려? 이제 우리 넓혀야 돼. 코칭 공 주고, 코칭 공 주고. 하나. 오. 참고로 코칭 이용해도 돼. 여기는 코칭 있을 거야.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못해, 못해. 승민아, 이거 이런 거 보고 줘야지, 보고 줘야지. 준비. 준찬아, 흘려. 아, 흘리면 안 돼. 괜찮아? 자, 준비. 플레이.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아, 패스 강하게 줘야 돼. 그래도 쭉 정확하게. 오케이. 자, 우리가 여기서 패스 게임이긴 한데 내가 주는 척 하다가 내가 접고 딴 데 줘도 되고.
움직여.
알겠지? 너무 패스만 의식하지 말고 내가 턴 하다가 내가 턴 하고 하다가 이런 식으로 또 접고 좀 자유롭게 해봐. 알겠지? 그래, 준비.
아, 진짜.
아, 콩 왜 했어, 씨. 준비. 김도영 거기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 사이 나와. 사이 나와. 하나, 둘. 봐봐, 봐봐. 지금 미리 체크. 하나, 둘. 코칭 볼 주고. 하나, 둘. 그렇지. 아, 잘했는데 이주차 안 받아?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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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둘. 와, 이 바로 앞에 있는 걸? 바로 앞에 있는 걸? 코칭 볼 줘, 코칭 볼 줘. 하나, 둘, 그래, 셋. 예, 볼 주고, 볼 주고. 하나, 주변 고개 들어. 그렇지, 둘. 아니야, 적어도 되잖아, 승민아. 적어도 되잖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싸워야 돼. 오케이. 지금 주고.
괜찮아?
자, 오케이. 호흡하세요, 호흡.
야, 조심해라.
자,
아, 다
건드리지 마.
수비?
여기 안에서인가?
코치님이 예상했던 대로 아직 너희가 이 수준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쉽게 할게, 쉽게. 김주원, 임성호, 김지율 일로 가세요.
잠깐 반절씩?
잠깐만.
반절씩.
아니다. 양도율, 김지율 와. 그 다음에 김재영, 김민결, 이승민 저리 가.
김재영? 뭐?
오케이. 자, 이렇게 할 건데 뭐냐면은 5개씩 할 거야. 5개씩. 뭐냐면은 자, 여기서 이쪽 팀이 예를 들어 5개를 돌렸어.
원래
근데 양도율만 조커로 하자. 양도율 여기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어. 너네 한 명이 짜보는 거야.
Yes.
그러면 코치님이 차라리 들어갈까? 그렇게 하자. 코치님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5개 돌렸어. 헤이 좋아. 이렇게 돌렸어. 그러면은 여기서 한 사람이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이해갔어? 한 사람이 넘어갈 수 있어. 여기로 이제 넘어가. 그러면은 이 돌린 한 사람 제외하고 다 여기 있어야 돼. 이해갔지?
수비는
하고 그럼 이제 수적으로 몇 대 몇 게임이 되는 거야?
4대4.
4대3 게임이 되는 거지? 여기서 이제 아웃이 돼도 여기서 몇 번 계속 하다가 다시 저쪽으로 하고 할 거야. 알겠지?
네.
한번 해보면서 해보자.
예. 저는 그냥 쉬어요.
그러면은 어?
저는
너희들 일단 쉬고 있어. 코치님 헷갈릴까? 조끼 입어야겠지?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오케이.
솔직히 키가.
코치님 분홍팀이야, 분홍팀.
아, 예.
오케이? 자, 준비. 네, 하나, 둘, 셋, 넷.
네, 뛰어.
오케이, 아웃, 아웃.
네.
여기는 아웃, 여기는 아웃. 여기 아웃 있어요.
아, 좀 뭐.
오케이, 하나, 둘. 아니야, 아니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뛰어, 뛰어.
아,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가야 돼, 가야 돼. 야, 지우야, 가야 돼, 이거.
다섯.
넘어가. 아니, 넘어가면 되잖아.
야, 넘어가야지.
넘어가면 되잖아, 도영아. 코치 줘. 아, 넘어가면 되잖아. 도영. 플레이, 넘어가.
예?
플레이.
넘어가.
넘어가, 플레이.
아, 시민아. 너무 시민아.
하나. 거기 다 써도 돼.
일로
거기 다 써도 돼.
일로 와. 내가 꼭 하다 잘못 넘어오면 우리가 하는 거예요.
넘어온다고 하진 않아.
네, 빨리. 넘어가. 무조건 5개 돌려야 돼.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자, 볼 줄 거야. 코치님한테 볼 주고. 저쪽에서 뭐 흘러 나온다고 여기서 하는 건 아니고 아웃으로 처리할 거야. 알겠지? 자, 준비. 하나, 헤이, 헤이, 둘, 셋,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없어, 가지고 있어. 셋, 헤이, 넷, 아, 이거 한 번만 누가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그렇지, 그렇지.
지우라 나와, 지우라 나와. 헤이, 다섯. 지우라 다섯이잖아. 아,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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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넘어가, 넘어가. 오케이. 하나.
가오리 가자.
그렇지. 돌려야 돼. 거기서 5개 돌려야 돼. 돌려야 돼. 하나. 그렇지. Good. 아니야, 거기 계속 해봐.
선빈이 왔어요?
그렇지.
이거 선빈이.
플레이. 하나.
아,
하나.
하나,
둘. 플레이, 플레이.
어,
플레이.
아홉,
하나. 둘. 아, 성우야. 터치, 터치. 터치를 애초에.
하나, 나.
김주원 파울. 선생님 주세요. 김주원 파울. 이쪽으로 주고. 자, 해볼게요. 준비.
우리한테 먹어.
하나, 플레이.
누구야? 아,
아!
누나, 누나.
아, 계속해, 여기 계속해!
아,
여기. 아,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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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안 올 거야? 안 올 거야? 오케이, 가지고 있게. 가지고 있을게.
가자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움직여, 움직여. 아이, 오든가 해야지. 안 뺏을 거야?
가, 가, 가.
오케이. 야, 오케이.
에이, 그렇지, 나오라.
하나, 둘, 와! 야, 지우라, 움직여. 셋, 다시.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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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예, 아니, 아니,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왜 거기 왜 어디 갔어?
여기 볼이야. 예, 플레이. 하나.
어이.
계속해, 계속해. 헤이, 헤이, 야, 주면 돼.
그냥 손을 아니,
아, 아, 둘.
야, 우리야.
야, 여기. 야, 여기.
에이,
오케이. 자, 코치님 주고.
아, 심심해.
왜 이렇게 못 돌리냐, 이거 안 돌려진다. 자, 준비. 이번에 태양이 넘어가. 플레이.
아, 안 되네. 어째 저쪽이 아니고.
플레이, 플레이.
나와있어요.
너희가, 야, 그러니까 너희 팀이 유리한 거야, 지금은. 그렇지. 아, 봐봐, 봐봐. 지금 뭐가 중요한지를 생각을 해보자. 줄 때 줘야 되는데. 그렇지. 플레이. 그렇지. 빨리 줘야 돼. 오케이. 열어. 됐어. 오케이. 자, 물 한 번씩 마시고 오세요. 동일아, 너 무리하지 마.